이 차량을 100만 원을 주고 샀습니다. 100만 원. 자, 선생님 이거 뭐예요? 100만 원이라서 그렇다. 네. 자, 잠시만. 아니 이 소리가 그건데? 저 닭집에서 나는 건데? 어? 저 닭집에서 그 닭 튀고 나서 나는 그 타이머 소리인데?
타이머 소리.
자, 오늘은 어떤 차량을 가져왔냐면 그 당근마켓이라고 들어봤죠? 거기에 자동차도 거래를 많이 합니다. 자, 자동차도 거래를 많이 하는데 거기서 친구가 이 차량을 100만 원을 주고 샀습니다. 100만 원, 돈 100만 원. 그래서 이 차량을 소개드리려고 가져왔는데 이 차량은 그 르노 삼성, 예, 지금은 르노라고 하죠. 르노 삼성에서 출시를 한 SM5라는 중형 세단 차량이에요. 해당 차량의 연식은 2009년식이고 지금 16년 됐죠. 예, 16년이 된 차량인데 감가를 엄청나게 맞았습니다. 100만 원이란 가격에 팔릴 정도면 감가를 엄청나게 맞았는데, 이 차량 한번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만 원짜리 자동차답게 사지 그릴이 달려 있습니다. 예. 원래 이 뉴 임프레이션, SM5 뉴 임프레이션의 순정 그릴은 가운데 그냥 가로 그릴에다가 그 삼성 로고가 있습니다. 예, 삼성 로고가 있고 이거는 뭐 튜닝을 한 것 같고, 라이트는 좀 이쁜 것 같아요, 디자인이.
이거는 이 차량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등급이 높아서 HID가 순정으로 들어갑니다.
예. 오, 맞네요.
헤이딜러의 차량 번호 찍고 조회해도 HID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예. 오, 상당히 좋은 옵션이네요. 자, 그리고 100만원짜리 차량답게 여기 이거 라이트, 이거 뭐 백내장 걸렸죠? 예, 세월의 흔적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죠.
아, 네, 100만원, 예, 100만원의 흔적이 있습니다.
근데 보통 저희가 중고거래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제 요런 부분을 감가로 생각을 하고 가서 깎는데 100만 원이라는 가격에 모든 게 용서가 되는 차량.
그래서 이 개인 중고차 거래에서 보면 묻다라는 말을 많이 써요. 묻다. 자, 묻다가 뭐냐? 묻지도 따지지도 마라. 그래서 묻다 100만 원, 뭐 묻다 150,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데 뭐 전문 용어라 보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안개등 두 발. 요즘 차량들은 거의 안개등이 잘 안 나옵니다. 예, 안개등 이렇게 두 발 있고 전면부 깔끔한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뭐 베이스, 이 당시 SM5 베이스는 저 일본차 저 뭐더라?
닛산.
닛산. 예, 닛산에서 뭐 대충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한 건데, 예.
그래서 일단 제가 듣기로는 엔진 미션 하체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일단 엔진 미션은 닛산 차량과 공유를 한다.
어쨌든 그 껍데기는 삼성이지만 안에는 거의 닛산으로 돼 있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오, 야, 꽃갱이 없네. 요, 좋은 차네. 쇼바 달려있네. 쇼바 달려있으면 좋은 차입니다. 예. 자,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살짝 오일 탄내가 나네. 누유가 있나?
네, 있습니다.
아, 꽤 있네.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이쪽이 좀 누유가 좀 많이 있네요. 앞에 프론트 쪽에 누유가 좀 많이, 여기 가스켓에서 새는가 보다. 일단 세월의 흔적이 있습니다. 100만 원짜리 차이기 때문에 세월의 흔적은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뒤에도 좀 많이 새네. 줘봐라 여기. 여기 뒤에도 많이 새네. 이거 오일 자주 보충해야겠다 이거는.
그래서 트렁크에 오일 한 통 구비해놨습니다.
아, 상시 구비.
네.
오케이. 카바 되게 깨끗하네. 청소한 거가.
청소 한번 했습니다. 했는데 냉각수가 자꾸 튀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또 닦았는데 자꾸 이게 새더라고요.
야, 제네레이터는 바꾼 지 얼마 안 되는갑다 이거.
예, 제네레단 전차주가 바꾼 지 얼마 안 됐다.
깨끗하네. 배터리도 나름 새 건데.
배터리도 네, 나쁘진 않습니다.
2.0 2000cc 엔진이 장착돼 있고, 변속기는 4단, 4단 변속기가 자동 물려 있습니다. 자동 4단 변속기. 엔진룸 보면 뭐 깔끔하네요. 예, 생각보다 깔끔하고, 뭐 누유가 좀 있긴 한데, 뭐 솔직히 얘기해서 이런 100만원짜리 차량들은 누유 수리를 하는 것보다는 뭐 오일이 새면 주기적으로 그냥 확인하고 보충해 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거 하나하나 고치려면 그렇지, 가성비가 안 나오지.
금액적으로 생각하면은
왜냐면 100만 원 주고 산 차에다가 몇십만 원, 뭐 많게는 몇백만 원 이렇게 수리하면 또 타산이 안 나온 거거든. 근데 뭐 세월이 19년이 지났기 때문에 누유는 당연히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아무리 관리를 잘하고 해도 뭐 이런 뭐 플라스틱 아니면 뭐 접합부에 있는 뭐 가스켓들이 삭아가지고 누유가 있는 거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엔진룸 잘 봤습니다. 100만 원 차량답게 한 방 먹어 있네요. 예. 예, 휀다 상태, 외판 상태가 안 좋아요. 예. 일단 뭐 이런 것 때문에 100만 원이겠죠. 예.
파일럿 스포츠 4 ZP
야, 이거 좋은 타이어 달려있네. 이거 거의 타이어가 차값 나오겠는데? 어?
차값 오버입니다, 타이어가.
예. 자, 선생님 이거 뭐예요?
자, 제가 이걸로 <laughs> 설명을 드리자면은, 제가 어느새 갑자기 창문이 안 올라는 가는데 내려가지 않더라고요.
네. 예. 네네.
그래서 조수석에서 이제 담배를 못 핀다라는 이제 매우 많은 항의가 들어와서 수리를 해보고자 유리기어 유리모터를 바꾸려고 다 뗐는데 다시 고정이 안 되더라고요.
네, 말씀하시죠.
왜 고정이 안 되냐?
아,
이게 여유 공간이 조금 남겨두고 다 올라간 게 거예요.
100만 원이라서 그렇다. 예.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앞문짝은 좀 깔끔하네요. 예. 사이드 미러가 있고 썬루프 있네요.
예, 썬루프.
좋은 차네요. 예. 100만 원짜리 차의 썬루프 good입니다.
자, 그리고 제일 참혹한 장소는 여기입니다.
여기 일단은 말도 안 되는 단차가 있고요.
이거 뭐지, 뭐 어마무시하네요. 예, 스크래치가. 이거는 컴파운드로 지워질 것 같네. 이런 건 컴파운드로 다 지워지고. 근데 이제 이런 건 어쩔 수 없는 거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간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글루건 있죠. 글루건 해가지고 뻥, 다시 글루건 있죠. 글루건 그거 녹인 다음에 빵 붙인 다음에 당겨. 그렇게 해야 되는데 100만 원이다. 자, 녹 에디션 깔끔합니다. 예, 특수 도장이네요. 특수 도장. 자, 100만 원입니다. 100만 원. 언제 이륙을 준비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날개가 달려 있어요. 예, 윙이 달려 있습니다. 초보와 아이가 타고 있어요. 진짜 초보와 아이가 타고 있을까요? 예, 운전 거칠게 하는 사회초년생이 타고 있을 것 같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M5잖아요. 본인이 SM5를 사가지고 M5를 만들었으니까 그 뒤에 공을 하나 더 붙여서 팔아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슈퍼카를 됐잖아. M5, BMW 명차. 예, 그렇습니다. 자, 야, 근데 이 차량이 등급이 높다고 느껴진 게 뭐냐면 요 후방 센서가 달려 있어요. 후방 센서. 예.
그렇죠. 후방 센서가 다 있죠.
예, 이게 이제 그거죠. 삐삐삐삐삐삐 하는 거죠. 예, 옛날 차들 2000년대 나온 차들 보면 이런 거 잘 없거든요. 예, 고급 옵션. 테일 램프. 야, 이거 무슨 뭐 테일 램프가 엄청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이 눈곱이 좀 많이 꼈네요. 야, 이렇게 솔직히 말해서 이거 뺐으면 일본차 느낌 날 거예요. 그 인피니티. 이거를 여기를 가리잖아. 흰 부분을 가리면 살짝 인피니티 느낌이 날 거예요. 아무래도 이게 일본차 베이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 일본차 그 디자인의 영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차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차키는 뭐 스마트 키네요. 예, 열쇠 꼽는 건 아니고 요 약간 카드 키 스타일로 요즘 나오는 그 제네시스 스타일이네요. 예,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자, B. 예, B 하면서 문이 열리고, 야, 이거 문짝이 우드 트림이고 완전 내 K9이랑 똑같네. 운전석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고, 물리 버튼들은 뭐 플라스틱으로 마감돼 있고, 스위치 딸깍딸깍 버튼, 되게 물리적입니다. CD 넣는 거 있고, 블루투스는 없습니다. AUX 케이블 연결해서 노래 들어야 되고, 가운데 모니터, 그리고 조수석 모니터. 이거 완전 요즘 나오는 르노 콜레오스죠. 예, 르노 콜레오스랑 실내 똑같고.
아니죠. 포르쉐 타이칸이.
아, 포르쉐 타이칸.
네, 그거 보면 모니터 두 개 있잖아요. 돌리고
잠시만. 아니, 이 소리가 그건데? 저 닭집에서 나는 건데? 어?
타이머 소리.
닭집에서 그 닭 튀고 나서 나는 그 타이머 소리인데? 자, 한 번, 두 번. 자, 그 다음에 두 번. 오, 전동시트 앞으로 쏙 밀리고. 아, 야, 이거 계기판이 깔끔하네.
멋지네요. 옆에 사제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요거 뭐 가운데 뭐 에어컨 온다고.
여기는 이제 에어컨하고 공조 관련된 거랑 내비가 뜨지.
여기는 안 뜨나 근데?
사진 내비.
아니 사진 앱이 아니더라도.
여기는 공조기 안 뜸. 여기에 공조기랑 이제 미디어 이런 거. 그리고 외기 온도, 시간.
아, 그렇구나. 이건 뭐임?
제가 사제로 블랙박스를 달았습니다.
우와, 이 니가 단 거임?
예, 제가 직접 시공했습니다. 자, 제가 직접 시공을 한 덕분에 보세요, 이거.
아, 그래서 마감이 그렇구나. 야, 죽이네. 오, 오케이.
앞 뒤로 있습니다. 앞 뒤로.
이거 잘못하면 불난데, 이거 조심해래.
뭐 그러면 아쉽게 된 거다.
이거. 예. 기어봉은 뭐 옛날에는 이거 말뚝 기어봉 요거 단계 단계 하나하나 넘어가는 거 많이 썼죠. 예. 이거 내가 어릴 때 이거 봤을 땐 되게 헷갈릴 거라 했는데 생각보다 막 그래 어렵진 않아. 컵홀더는 두 개. 근데 이거 아이스 곱빼기, 아이스 커피 라지는 못 넣겠다.
이렇게 들어감. 원래 컵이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돼. 컵이 살짝.
아, 이거 잘못하면 무너지겠다. 야, 이거 세월의 흔적이네. 100만원. 오케이, 100만원. 뒷자리 넓을 것 같은데? 야, 뒷자리가 상당히 넓네. 어? 여러분들 이거 된다. 진짜 뒷자리 넓다. SM5. 뒤에 에어컨 이거 송풍구도 있고. 야, 좋네. 어? 송풍구 있고. 여기는 뭐 따로 없는데? 가운데 요거 뭐냐 이거 컵홀더. 야, 이거 씨 멋진데? 수납함도 있고. 괜찮은데요? 100만원 치고는 상당히 괜찮은데? 재떨이도 있다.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SM5 이 차량이 지금 뭐 연식은 오래됐지만 그냥 뭐 차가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추천해주고 싶은 차예요. 승차감 괜찮고, 그다음에 뭐 내구성 좋고, 잘 굴러가고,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그래서 친구가 당근마켓에서 100만 원에 사온 차량 간단히 뭐 리뷰해 봤는데요. 100만 원이란 가격에 일단 차를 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메리트죠. 요즘 뭐 개인 거래 많이 하죠. 뭐 당근마켓 아니면 뭐 번개장터 아니면 뭐 네이버 카페 이런 데서 뭐 중고차 거래를 많이 하는데, 뭐 이런 차량들은 일명 묻다라고 하죠. 묻다. 묻지도 따지지도 마라. 근데 이런 차량들을 그래도 좀 잘 보고 사야 되는 게, 갑자기 가다가 서는 차량들이 몇 대 있어요. 예, 차 사자 말자 서는 차량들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시운전을 해봐야 돼요. 그리고 이 개인 거래의 최대 단점은 그거예요. 거래 후에 AS가 안 됩니다. 연락을 차단하거나 그냥 뭐 잠수를 타버린 경우가 거의 대다수예요. 왜냐면 묻다거든, 묻다. 그런 개인 거래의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이런 차량들을 뭐 아무리 가격이 싸더라도 사실 때 조금이라도 차를 잘 보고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좋은 차량 있으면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갓병관이었습니다.